아버지시여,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또한 호흡할 수 있는 능력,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여명에 아버지를 찬양할 귀한 시간을 주셔서 감사드리나이다. 또한 저의 소원을 들어주셔서 필요를 채워주심을 감사드리나이다. 특히 제가 방문 요양 두 군데를 일하게 하시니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현대 의학으로는 도저히 고칠 수 없는 불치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 간구드립니다. 이사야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아멘. 이 말씀 안에는 죄에서 구원한 약속이 있으시고 또한 영원한 삶이 살게 하시는 약속이 있으시고 또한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한 마귀로부터 보호하시는 약속이 있으시고 또한 모든 질고를 치료해 주시겠다는 약속이 있으시고 아브라함의 복으로 축복을 해주신다는 약속이 있음을 알고 있나이다. 아버지, 특별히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오니 불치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형제자매 신음소리를 들어주시사 아파할 여호와 하나님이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 환부를 도려내시고 수술하셔서 완치시켜주는 특권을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실업을 당하여 고통을 당하는 우리 젊은 아들, 딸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그들에게 힘든 일이라도 할 수 있는 용기, 결단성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스스로 앞길을 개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또한 요즘은 결혼을 낳는 풍조가 있나이다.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경제적 기반을 잡아서 결혼도 하고 자녀도 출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국가를 위해서 기도드리옵나이다. 공산주의는 전제주의와 마찬가지로 힘으로 자유를 말살하려고 그런 악한 본성이 있나이다. 아버지, 우리나라의 자유를 지켜 주옵소서. 정치하는 분들의 지혜를 주셔서 국방력을 튼튼하게 하여서 그들의 적화통일 야욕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또한 신학교를 졸업하고 교회를 개척한 전도사 목사님들을 위해 간구드립니다. 교회의 성장은 울부짖고 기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뜻 안에서 순종을 내가 먼저 하고 희생을 먼저 해야 하나님께서 교회를 성장해 주심을 깨닫게 하시어서 내가 먼저 소외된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도록 능력을 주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17장 통독에 올리겠습니다. 7장 반석에서 물이 나오다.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큰 반석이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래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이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말렉과 싸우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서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니 모세의 팔이 피곤해 그들이 돌을 가다 모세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라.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 니시는 승리의 하나님을 뜻하죠. 아멘.